그만큼 나라가 거대해지는 겁니다. 한 번에 수탈해가지고 이 정도로 커졌잖아요. 이거 얼마나 위대한 나라입니까? 이 새끼가 미쳤군요. 이 새끼가 이제 나의 통수를 치려고 하는군요. 이 새끼가 우리 가문이나 잘 키울 것이지. 참을 수가 없습니다. 우리 조지아인이긴 한데, 응? 내가 이걸 가만 냅둘 수가 없습니다. 일단은 돈이 있으니까 그것도 있고 내가 이미 나이가 이미 늙었지만 그래도 암살을 못하니까 아직은 마상 경기를 개최하면 좋을 텐데 명성이 좀 부족하군요. 암살합시다. 그냥 왠지 죽이고 싶어졌어요. 그래, 폭군한테 아무 이유도 없는 겁니다. 그냥 저 새끼 못생겼네? 죽여야지 이겁니다. 못생기면 그냥 쳐 죽이는 거야. 죽입시다. 쳐 죽여요. 잠깐만 저거 설거지 했는지 좀 보고 올게요. 저거 호황이라도 내려야지. 암살 성공했네? 아니구나. 훨훨 날아 새가 되어라. 새가 돼야지. 네, 어서오세요. 내가 잠깐 정신줄을 놨나? 좋았어. 상비군을 만들 수 있겠어요? 죽였어. 쳐 죽임. 네, 사돈의 이 새끼도 죽입시다.
사돈이 왜 이렇게 멀리 있을까? 죽입시다 그냥. 왠지 죽이고 싶어졌어. 그냥 이유 없이 죽이는 겁니다. 원래 그루지아인들 도살자가 되려면 그냥 보이는 족족 그냥 뜨면은 죽입니다. 나를 좋아하면은 다 죽입시다. 이 새끼들, 나 상비군을 만들 겁니다. 이제 폭군은 원래 상비군을 이끌고 있습니다. 상비군을 만들어야 돼요. 상비군을 그냥 중익으로 모읍시다. 이번에 중익으로 모아요. 돈도 많겠다. 상비군만 다 기른 다음에 또 폭도제에서 해야겠어요. 폭군. 또 돈은 모으면 됩니다. 돈은 다시 모으면 돼. 돈은 문제가 안 됩니다. 여자 친척이 또, 응? 임신을 시켜야 되는데 얘를 또. 유전자 번식을 시킵시다. 유전자 번식. 이쪽으로 보냅시다. 아미나시아 왕자면은 그래도 얘한테는 좋은 결혼이죠. 흑인이지만. 좋았어. 콥틱은 2단이긴 하지만 그래도 정통으로 쳐주니까 봐줍시다. 좀 이따 영지를 이제 내가 분봉을 해야 돼요. 한번 분봉 한 다음에 다시 다 뺏거나 이래야 되는데 뺏들어야 돼. 안 돼. 여긴 안 돼. 알라니아 공작은 안 돼. 이것도 깨부십시오. 이런 거 다 깨버려. 필요 없어요. 공작 같은 건 이제 없습니다. 왕국 하나밖에 없어요. 이게 대주를 다 합칠 겁니다. 3, 4대 정도는 이렇게 가야지 대주를 하나로 합쳐져요. 혹시 궁금한 거 있습니까? 궁금한 거 없으면 그냥 그대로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게 좀 아깝다. 아, 자문해야. 자문해야 이거 업그레이드 시켜줘야 되는데. 응? 그래, 절대 왕권이어서 다행이에요. 이렇게 좀 요주의 인물입니다. 전왕의 아들이에요. 전왕의. 난 전왕이랑 다르지만 그래도 폭군입니다. 이제 다음 목표요? 다음 목표는 이쪽으로 치는 겁니다. 러시아를 먹고 그루지아의 폭군으로서 러시아를 그냥 폭군의 정치로 만들 겁니다. 어우, 이런 거 좋아요. 이게 바로 근친과의 근친근친하다. 아주 좋아요. 떠납시다.
좋았어. 저희 가문의 사람입니다. 같은 성이야. 같은 성. 네, 어서오세요. 근친과 애인이 됐습니다. 저의 뭐냐, 얘를 엄밀하게 따지면은, 얘가 저의 조카군요. 조카랑 다 잠자리를 가졌습니다. 더럽한 새끼. 폭군입니다. 응? 결혼? 가든가 말든가 가라. 모르도바? 모르도바 근데 보급 제한이 좀 세요. 그래서 이거 상비군이요. 상비군 다 찬 다음에 그 다음에 밀려고 합니다. 모르도바가 지금 허약해 어차피. 그래서 치는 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유지를 할 수 있어야죠. 이게 이교도라서 이교도들은 금방금방 안 돼요. 이교도들은 한꺼번에 너무 먹어버리면 반란이 너무 자주 일어납니다. 그래서 제가 일부러 다 주고 있는 거예요. 그 반란 좀 줄이려고. 알겠죠? 응? 대신에 다른 데 칠 겁니다. 이쪽 동쪽을 칠 겁니다. 동쪽. 동쪽을 정복해야 돼. 물론 이쪽도 치면 좋지만 동쪽 어느 정도 정벌을 해줘야 돼. 다 이슬람교잖아요. 이슬람교도든 개슬람입니다. 개슬람 정복해줘야 돼. 개슬람 새끼들 정복해줄 수 있어요. 이런 거는 상관없어요. 이건 땅이 조금씩밖에 안 되잖아요. 이건 정복하기 되게 좋아요. 이렇게 정복을 해주면은 이렇게 땅이 이렇게 5개 있죠. 이거 다 내가 먹을 겁니다. 그러면은 알라니아가 카자흐 지역을 다 정복하는 겁니다. 이렇게 빠르게 호쾌한 정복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. 호쾌한 정복을 해서, 저 반란군 새끼가 위에서 자꾸 있어 짜증나는 게. 자, 병력을 모아봅시다. 수도 사라이로 모읍시다. 모읍시다 계속. 이것 좀 놓고, 아이고 잠깐만요. 이것 좀 놓고 올게요. 아씨, 반동군자 새끼가. 이것 좀 놓고 올게요.
이 새끼가 지금 나한테 반란을 일으켰어. 미친 새끼가. 이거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 진압을 해줘야 됩니다. 이거 전왕의 아들이죠. 전왕의 아들입니다. 전왕의 아들이 미쳤어요. 아, 혈압 올라. 개새끼 이거. 이 새끼 병력이 어딨지? 병력이 어딘지 봅시다. 아, 희망을 일단 가져보고. <laughs> 쓸데없이 희망을 가져. 사모스의 공장이면 뭐해. 일단 친구의 금전적 지원을 요청해봅니다. 돈이 필요합니다. 지금은. 돈 지금 500원 줄었죠. 이 새끼가 지금 반란을 일으켜서 그래요. 아까 돈 좀 더 있었는데 확 줄어버렸잖아. 전쟁 일으켜서 그럽니다. 진압하면 돼요. 전쟁은 원래 진압하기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. 내가 지면 저놈이 될 수도 있어. 하, 새끼야. 돈을 안 주네? 나한테 돈을 좀 줘야지. 개새끼. 나한테 돈을 안 줍니다. 아, 좀 자금이 없을 때는 이게 좀 돈 좀 주고 해줘야 되는데, 우리 아내한테, 아내는 아내 백조 사육사 줍니다. 백조나 사육해라 너는. 됐습니다. 병력을 합쳐주고요. 반동분자 새끼부터 처단합니다. 개새끼, 니가 내 반란을 일으켜도 나한테 일으켜서는 안 됐어. 넌 거세다 이 새끼야. 거세시켜버리겠습니다. 이 새끼 우리 일족이지만 거세시켜버릴 겁니다. 지금 지휘관이 능력치가 구리지만 짓밟겠습니다. 지휘관이 없군요. 도살입니다. 지휘관이 없으면 도살이야. 도살시키겠습니다. 이것도 도살. 보급 제한이 좀 걸리긴 했는데 아직 문제는 안 돼요. 어? 이게 바로 사생아입니다. 제 가문이었죠. 아이를 당신의 자식으로 인정해야죠. 오, 배살이요? 특이한 가문이 생겼네. 반개입니다. 저거 반개. 이런 식으로 반개를 만들 수 있어요. 반개 가문. 나는 좋아요. 반개 가문. 쓸데없는 가문이긴 하지만 일단 정복합시다. 개새끼들. 반란을 일으켜도 유분수지. 지금 나한테 잘 보여야 될 텐데 우리 가문은 내가 지금 지도하고 있으면 애새끼들이 잘 보여야 되는데 얘 통수나 때리고 앉아있고 말이야. 미친 새끼들이. 짓밟겠습니다. 도살하는 겁니다. 도살. 반란을 일으킬 거면은 내가 딱 죽을 때가 됐을 때 반란을 일으키던가. 이럴 때 반란을 일으켜봤자 얘네들은 안 됩니다. 안 될 놈들은 안 돼. 나한테. 됐습니다. 반란 진압했습니다. 개새끼 500원이나 바쳐라 이 새끼야. 잡았습니다. 아이 개새끼. 꺼져. 500원 내놓고 꺼져. 좋았어. 이제 동방에 이 천한 유목민들을 처단하러 가겠습니다. 이슬람교로 개종한 유목민들 처단하겠습니다. 유목민 새끼들이 나한테 지금 저항을 하고 있는데 이 새끼들은 상대가 안 됩니다. 나한테 상대가 안 돼. 개새끼들 말이야. 짓밟겠습니다.
내가 더 셉니다. 조지아, 그루지아인의 힘을 보여주겠습니다. 예, 어서오세요. 짓밟기소 또 짓밟으면 됩니다. 원래 저항의 씨앗은 다 짓밟는 게 폭군의 자질입니다. 진압을 해야 돼요. 모조리 다 진압합니다. 오, 드디어 나 측면 공격수입니다. 아주 좋았어. 개새끼들 말이야. 이럴 때는 돌격을 해줍니다. Assault 성공합니다. Assault를 해가지고 다 뚫어버리는 겁니다. 이겼습니다. 개새끼야, 니 땅 내놔, 이 새끼야. 땅 내놔, 땅. 땅을 다 바쳤습니다, 이 새끼가. 이쪽도 정복합시다. 북쪽 다 정복합시다. 개새끼들 말이야. 이제 이쪽까지 다 먹으면 저희가 알라니아 이제 타타리아 제국도 만들 수도 있어요. 타타리아 제국. 내가 만들게 되면 그냥 타타리아 제국이 아니겠죠. 응? 폭군에 의한, 폭군에 의한, 폭군에 돕기 위한. 아주 좋았어. 다 진압해버립시다. 그냥 이런 거는 손쉽게. 원래 폭군은 전략이 없어요. 폭군은 전략이 필요 없습니다. 폭군의 전략은 오직 하나, 물량, 돈. 돈과 물량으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정치입니다. 정치는 돈과 물량만 있으면 돼요. 그거랑 똑같아. 모조리. 아씨, 나 지금 고민이 오고 있는데 얘한테 돈을 달라고 하면 돈을 줄까요? 하지만 지금은 안 합니다. 좀 참읍시다. 왠지 누나를 뽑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 46원 벌자고 지금 내가 저러고 싶진 않고. 솔직히 그렇잖아. 여자애인데 거세가 안 되잖아. <laughs> 여자애는 거세가 안 되잖아요. 여러분들 여자가 거세가 됩니까? 여자는 거세가 안 돼요. 남자만 거세할 수 있습니다. 자, 영토 뺐고요. 또 다 뺐습니다. 여기도 뺐다. 어디지? 여기 뺏으십시다. 개새끼들. 이제 그럼 여기까지 내가 다 먹으면은 완전 여기를 다 통일하는 겁니다. 볼가 불가리아만 없애면 돼요. 개새끼들 진압합시다. 히바가 좀 걸리기는 하는데 히바는 하나도 안 무서워요. 나한테 힘이 약하거든, 저 새끼가 나보다. 네, 진압하겠습니다. 진압하는 데는 재주가 있어요. 조지아인의 막강한 무력을 보여주겠습니다. 타타리아 제국을 만들고. 자, 진압하고. 좋았어. 꺼져 이 새끼야. 너 이슬람 새끼들은 꺼져. 개슬람 새끼들. 개슬람 진압하였습니다. 개슬람을 진압하였습니다. 자, 타타리아 제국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만 하면. 타타리아, 아씨, 부족하네. 여자는 눈알만 뽑을 수 있습니다. 여자는 눈알만 뽑을 수 있어요. 돈이나 달라고 합시다. 여자는 눈알만 뽑을 수 있습니다. 아, 돈을 안 주네요. 이럴 때 말이죠. 이럴 때 말이죠. 자, 보세요. 어린아이예요. 10살배기 이쁜 여자애입니다. 얼굴을 보세요. 얼굴 이쁘죠?
여러분, 이 여자아이 어떻게 하겠습니까? 여자아이를 그냥 풀어주시겠습니까? 누나를 뽑겠습니까? 자, 여러분 선택권을 드릴게요. 제가 무작정 죽이거나 이러는 건 아닙니다. 죽일 수도 있어요. 이 아이의 목숨을 지금 생사 여탈권을 제가 쥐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 풀어줄까요? 죽일까요? 눈을 뽑을까요? 여자니까 거세는 안 돼요. 어떻게 할까? 하나만 말씀해 보세요. 어떤 걸로 할까요? 네, 어서오세요. 자, 여러분, 이 여자아이의 목숨이 지금 제 손에 달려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처리를 맡기겠습니다. 돈을 안 받습니다. 돈을 안 받아. 돈을 안 받습니다. 죽이거나